과연 갈 수 있을까요? 근데 왜 안 줄어들질 않지?
날씨가 엄청 좋아요.
날씨도 좋고 오늘 미세먼지도 좋은 편이더라고.
응.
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도 손잡고 간다.
우와,
그지?
그러네.
다정한 할머니 할아버지.
저기서 맵 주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맵 받을래?
아니, 맵 주는 거 아니야? 우린 어떤 경로로 갈 거예요?
우리는 바로 본관 정면 돌파합니다.
와, 여기서부터 줄이 있구나.
아하. 아,
음.
여기는 왜냐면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물이 다 이렇게 모여서 흐르르 해서 이렇게 거실로.
해놓은 걸까? 음,
근데 뭐가 안 보인다, 그지?
안은 안 보인다. 이런 게 있었구나.
잘 동자.
예쁘다.
올라가면 더 예뻐. 안 당긴다, 사진에. 그지?
와,
오색 구름을 뜻하는 오운정.
아, 그래서 컬러풀하구나. 나 찍어줘. 여기서 찍었어.
아니야? 여기?
그런가 봐.
그지? 헬리패드?
그러네. 와.
여기 잠깐 앉을까?
응. 공항은 만지겠어.
<laughs> 영빈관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 봐. 내부 보려면 1시간 기다려야 된대.
근데 여기 문 연다고 되어 있는데?
아, 아, 따뜻해.
오, 따뜻해?
어, 어때? 맛있어?
계란이 살아있어요.
맛있다.
조석 간만에 차.
엄청 예쁘다. 여보, 커피 마셔.
응. 쓰고 싶다.
안녕.
안 했는데 그 정도야? 크리스피 차오멘을 시키면 될 것 같지 않아?
그래?
어떻게 생각해? 별로야?
좋아.
너무 좋아요. 나에게로 제어하지 못하고 하이볼을 주문합니다.
<laughs> 짠.
짠. 오, 오렌지. 오렌지 치킨입니다.
냄새 진짜 좋아.
하면 되지? 오, 네네.
어.